가지고 기분 안 좋거든. <웃음> 아이. <웃음> 아이, 그렇게 나쁘게 말하지 말고. 어디 어디 잠깐만. 아, 태양. 태양 신전. 스카이림. 아니, 엘더스크롤 5겠죠. 엘더스크롤 5 스카이림이겠죠. 예, 네, 맞아요. 근데 내가 너무 많은 걸 알아서 사실 훈수할 사람도 없어요. 이 게임만 900시간 했는데 뭐 누가 훈수를 해나한테 <laughs> 아니 면 물론 컨트롤이 좀 답하, 답답할 순 있는데. 뭐 이렇게 하면 뭐가 되고 이런 거에 관해서는 훈수 못할 걸. 내가 다 알아 가지고. 아, 드디어 만났네. 아, 대장정이 만나기 진짜 힘들다. 장비 예, 피... 아, 맞다. 방구구 받으라고 하시더군요. 아, 아, 역시 아, 고르는 거 있네. 견과벗 가겠습니다. 전 천은 법 사용이겠지. 예, 견과벗으로. 어아행이다나그는그 수호자들이 다 견과벗 입... 아니, 그 중과벗이 있길래. 나도 그거 그거 입어야 되나 했어. 아 됐고 장비 필요하다고 한번 해볼까? 뭐 있나 볼까? 흠, 안 깎아주는구나. 망할 여자 같은이라고. 괜찮아, 난 팔로 왔으니까 뭐. 뭐야? 얼마리? 아 뭐야 이거야? 지금 받은 게 이거야 내가? 지금 제가 경비병 세트를 받은 거예요? <laughs> 있는 걸준 거야? 아참 <laughs> 고맙습니다. 예, 아이 갖고 있던 걸또 받아 버렸네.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정말 드럽게 감사합니다. 난또뭐 얼마나 대단한 걸 준다고? 아와 <laughs> 진짜 너무하네. <laughs> 아니 경비병, 경비병 세트 내가 갖고 있는거네 이거 또 주면 어떡하냐 아 이거 다시 팔면 또좀 그런데 백마법 와... 진짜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쟤> 이게... 제일 쓰레기인가? <laughs> 차라리 천옷을 달라고 할걸 그랬나? 천옷이면 경갑이잖아 <laughs> 와 이거 너무하네 진짜 시티 강... CT강... 아 그래 뭐 있나 보자 아... 야 이미 이미 얘부터가 좋은걸 안팔잖아 아... 그게 본인이었구나 지금 장비 보면은 좋은게 없어요 헬멧, 스틱, 철 헬멧, 가죽, 강철 강철이 제일 좋은거야 여기있는것중에 이러니 뭐 그게 없지 당연히 아... 진짜 미쳤다 이거 나도 쓸수 있나? 아 이거 나도 쓸수 있구나 어, 어이가 없다. 아니 지금 더 웃긴 게 뭐냐? 더 웃긴 게 뭐냐면은 이거보다 지금 내가 끼고 있는 로브가 성능이 더 좋아. 무게 6이잖아. 제 거는 무게 1이고요. 방어력 이1더 좋아요. 이걸 누가 써 이거를? 야너 이거 너 가져. 그냥. <laughs> 이거 받으려면 수십 년을 기다려야 돼. 야너 가져 나 이런거 필요없어 너 흉갑도 너 가지고 아 <laughs> 진짜 여기 수호자들 중에 경갑옷 받은 애들은 <laughs> 내가 어떤 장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면은 얼마나 허탈해 할까 세상에 로브가 어떻게 있... 와.. 진짜 말도 안된다 어떻게 로브가 저거보다 더 좋을수가 있냐 이 밸런스가 너무 <laughs> <laughs> 내가 메인캐를 너무 늦게 했나? 아, 에, 그런 걸 수도 있겠다. 내가 음, 에, 그래 그런 걸 수도 있겠다. 내가 메인캐를 너무 늦게 해서 저걸 준걸 수도 있겠다. 그래, 그 생각은 못 했네. 내가 하도 좀 싸돌아 댕겨 가지고 여기 맞아? 아, 잠깐만. 아, 치팅창. 스크롤하면 맨날 채팅 치팅창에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고. Now look at that. It's the 얘 누구더라? 얘 누구였더라? 까먹었다. 말걸수 있나? 당신은 어떻게 오더에 들어가게 된 겁니까? 아 얘도 오더구나. 얘얘 얘 어디에 나온 애다? 얘 알았는데. 음 용병? 아 까먹었다. <laughs> 얘 누구야? 아 그냥 수호자. 아저 여자애 어디서 봤더라? 되게 중요한 애였던 것 같은데. 내가 이래서 문제야 기억력이 안 좋아나 뭐. 뭐 하는 거야 이제? 아 다음 단계의 논하기. 야 근데 설마 수호병 장비 안 꼈다고 뭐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 아 이게 엔젤라이저구나. 어 비슷하게 생겼네. 요레바타, 얘가 그 시험 주관한 아, 인가? 빈종이, 빈종이. 이거 지도 어떻게 좀못 하나? 이거 지도 활성화 시켜서 막갱신하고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얘도 알고 있구나. 아 맞다, 알고 있었지. 어 그때 시험 볼때 사이클에 관한 거 얘기해줬었어. 이 둘은 그비밀 알고 오, 있는 것 같고 아 이제 비밀이 아닌가? 다 공표를 해버린건가? 아 전혀요 너무 쉬운데? 뭘 맞긴 뭘 맞아 야 내가 아크 길을 넘통해 있어도 여기는 바로 왔어 주인공아 어 아니야 안 헤맸어 우리가 여기서 길 치면 안돼요 still in the this cycle. All we have are fragments. There are two trails we have found. I want you to go after both of them. The first one has to do with the stone fragments from Old Rashongrad. But all of them together form a so-called sigiled stone, which we urgently need. 수송화시키기 위한 의식이 아직 부족한 부분데. 부분이 있네 아, 그니까 도굴꾼을 하자? 두 번째 단서는 기사단이 아트랜드에서 발견한 것과 관련이 있네 어, 순서가 중요한가? 고대 도슬그라드에서 발굴을 돕기, 망자의 요원을 찾기 숲이 좀 만만하려나? 이거는 아니 어려운 거 하자 아, 아니, 간단한 거야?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간단한 거군요. 네. 비 h 음, 거있으면 방어를 할수 있다. 붉은 광기를 방어할 수 있다. Wear one of these fragments, and it will serve like a shield for your spirit. not but enough for all of us keepers and the guard. we lack knowledge about this ritual, and those who have it have been dead for millennia. Correct. 한 필연이 얼어붙은 시체인데, 어떤 마법가 몇년전 부패에 필다한 것을 발견한 곳이네. <laughs> 몇 천년 전에 죽은 시체라고 하지 않았어? 아, 얼음이 부패를 방지하고 있어? 야, 근데 여기로 실어오면 얼음이 녹는 거 아니고? 아, 마법으로 얼, 다시 얼려놨나보구나. 그러니까 크로니쿰에 가서 대화를 하면 되겠네요. 크로니쿰이 잠깐만 이거 아 이거지 크로니쿰이 지하실 아 여기 없어 크로니쿰이 <laughs> 야 안에 맨다고 방금 얘기했는데 신정국가 신정국가? 신정국가 그거 완전 쓰레기 국가 아니야? <laughs> 신정이 시대면은 완전 그 완전 후진국 아니야 그거? <laughs> 아, 아닌가? 하긴 어디나 예외는 있지. 약간 다른 얘기긴 한데 네팔이 왕정이었잖아요. 근데 왕정이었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했대. 하도 잘다지려가지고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뭐, 뭐 와시아 임마, 왓 같은 어, 놈아. 아, 카이브? 아, 기록보관소? 아, 그치, 그치. 이런데 시체 있을만 하지. 기록보관소, 어디? 시체가 있나? 얼려있는 시체를 볼수 있는 건가? 오오 어, 제스파 또 있네? <웃음> <웃음> 고대 귀족이야? 시체가 어딨어? 시체가... 이거 투명한 e 같은데 시체가 안보이는데? 그래서 얘를 부활시키자는건가? 네크 g 아, g a He was no h 시체 대화 안했는데요? <laughs> 대화 안했는데 뭐가 t 려 o 네 다, 저희 게롤트야. 아, 그러시군요. 반갑습니다. 어... 예, 그렇죠. 신비석에 관한 거 알아야 된다고 그랬는데, 한 죽은 필리한 사람이 의식에 필요한 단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기억들을 얻어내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맞아, 정확해. 이제는 어떻게 할수 있을지 궁금해 이곳은 죽음의 단어의 단어입니 오래된 뇌물을 야 얘랑 대화를 하려면 또뭘 찾아봐야 되는 거야? 아 아니구나 아 맞네 아, <laughs> 또 멀리 있다고 해보지 왜 죽은 자의 정신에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유물이네 음. 그 죽은 자의 뇌가 썩어 있어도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이거 약간 포라우생각나는데포라우4에 풀아웃 이런 거 있, 이런 거 비슷한 거스트 있잖아. 그렇군. 음, 어, 위험한 거 같은데요. 맞는 말이야. 야이 자식이. 아, 그니까 어, 사이클 막아야 되니까 나 같은 건 죽이겠다. 어, 그래 주인공 옷이 한번 잘해 봐. 그렇군 거기서 뭘뭐 해야 하는 거죠? 당연히 그 언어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의식의 의 마지막 단어들 장식우의두루마리인데 그림에 묘사된 것과 똑같이 생겼네 두루마리 안에 우리 우리 형문자를 우리 두면 되네? 우 이런 거 못하는데 음 알겠습니다 음, 유물사실 수집가가서는 오래된 저택이 있고, 그에게 워드워보다 대대가 있다는 정보를 얻었네. 어, 망자의 그거, 망자의 기원. 응, 음, 왜? 게 이상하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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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안 들려? 뭐, 아, 아 유물을 뺏어야 돼? 아 아니구나. Use it on the Pyrean, and then leave. You will travel to the manor of the Pyrean, wait nightfall, and then introduce the aged man artifacts. Then you will offer him this brooch, and if all goes well, he will offer you a quarter for the night to negotiate in the morning. Then it's all a matter of timing. Sneak out of your room, steal the blood of the dead, and teleport the Pyrean to you. 야, 세상을 구하 잡시고 이렇게 수런 짓을 하면 이게 되냐? 임마, 그래, 내으라 그래, 그냥 <목소리> 야, <laughs> 야 신조사도 내버리더라고 할 정도면 얼마나 센놈이라는 건데, <목소리> 소개한다면 눈치채지 못하게 해야겠지. 야, 이거 무슨 타노스 같은 놈 아니야? no one will connect o r f a c e to the holy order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아니야 이게 아니... 뭐 어떻게 쓰냐 well that is a good point we don't know because 와 생긴 것도 몰라 야 네가 그러고도 교수냐 아니 생긴 것도 모르는 걸 어떻게 찾아가라고 얘는 계속 같이 다니는 거야 As as 네잉. 가자. 아, 대화해야 돼? 그러니까 빨리 가면 안 될까? 아, 마이라드 탑에서 만나자고? 아, 날아가자는 거구나. 서부 절벽의 마이라드 탑에서 제스파를 만나는 게왜 난이도 이 마이라드 탑에서 제스파를 만나는 게왜 난이도 2단계지? <laughs> 만나는 게 어려운 건가? 마이라드 탑에 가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리고 타고 슝 날아가면 되는 건데 다노씨 하면서만 너띠 껐다? <laughs> 오 자꾸 와시이마 와스니 마 어? 근데 맞아 불태야? 오씨 깡소와 너 봐준다 내가 아 사실 안, 안 봐주면은 40원이 추가돼가 40원이 현상금이 돼 현상금이 돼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봐줘야 돼. 죽이면은 스카이림이랑 똑같이 천 골드 연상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감옥을 살고 나왔더니, 제일 많이 올려둔 스킬을 이, 1단계씩 강등시켜버리더라고. 정말 망게임이죠? 어, 그래서 마이라드 탑이 여기구나. 어? 뭐야, 별로 안 머네? 되게 멀리 있는 데서 만날 줄 알았더니. 아니야, 이리로 가면 안 돼! 아, 로딩 길다. <laughs> 잘못 온 거에 대한 대가가 너무 큰거아니요 로딩 좀 빨리 끝내라. 아, 이게 아니야. 표지판 타고 가야지, 이 사람아. 그마이라드 타고 언제 그거 걸어서 가려고. 미친 짓이야. 그래, 여기 있잖아, 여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또 우리 예쁜 마이라도 보러 가야지. 네개 달린 카와이한 매 뭐, 뭐라고 했지? 마이라드, 이게 뭐가 우아하다는 걸까? 도대체 아, 얘가 그랬습니다. 지가 그런 거 아니에요. 얘가 우아하다 그랬어. 어디였지? 잠깐 까먹었어. <laughs> 서부 절벽이었나? 아, 서부 절벽이 마이라드타 서부 절벽. 축키를 이용해 전투 중에 빠르게 능력을 전환하세요. 아, 그렇게 돼 능력, 능력이 있었나? 무슨 능력? 잠깐, 이거 발견... 어, 고민 나보다... 에이, 설마 절벽에 있겠어? 이거 발견하고 경험치 좀 얻자 가능한가? 뭐요? 아, 미치! 아유 저게 몹이 있으면 어떡해 이러면 전투모드 들어가서 발견이 안되잖아 이거 벌잡아라 벌잡아라 오케이 일단 은신합시다 아이 아깝다 뭐야 뭘 발각이야 그렇지 뭐 어딨냐? 너왜 이런데 있니? 아 there you are ready to go? 아미 크로크 말고 가자 wonderful here This is the place where the aged man's man r is supposed to be. Lead on, I'll follow you. Mm -hmm. A. H. To Man이 저택으로 떠나기. A. H. To Man이 아, 저기 사는구나. 말 타고 가자. A. H. To Man, A. H. To Man이면 나이든 사람이라 뜨다. 아니야? 어, 아, 알겠구나. 야, 너네 말 있냐? 제 스파야, 너말 없어? <laughs> 시작하라고요? 싫어요. 애쪽에담 넘어있잖아. 저거 넘어가서 전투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지. 어디냐? 얘가 제스파고. 아, <laughs> 제스파 놓으지 말라고 이것도 표시해주는 거야? 어, 여기가 아닌가? 일로 가야 되나? 아, 새끼로 가야 되네? 어, 아닌데, 여기 막혀있잖아. 잠깐! 곰이잖아요! 잠깐만요! 곰 있어, 곰. 군발견, 군발견. 저거지? 걸렸나? 안 걸린 거 같은데? 안 걸렸지? 제발 맞아라. 그렇지! 야, 몸빵해, 제스파! 그렇지! 아, 동료 있으니까 쉽네. 동료가 무려 두 명이나 있다고? 막 타는 내꺼. 좋아서빵등이 고쳤다. 저 세상에서는 치즈를 걸리려구나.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샤킹팅아 그래서 여기 길이 있는 거죠? 있다고 해줘셈 아, 여기. 여기 예전에도 와봤던 데구나. 이거 나무 타고 이렇게 건너로 가려고 했다가 저 나무가 되게 이상해가지고 안 건너가져서 추락해서 불금을 만났던 적이 있었어. 어, 그거 기억난다. 저거 되게 거짓 같은 나무야, 저거. 안 타져요, 저게. 다리 같이 생겼잖아. 근데 안 타져. 정말 쓰레기 같은 나무예요. 헉? 야, 이거 용둥지 나 보다. 여기 W, 오른쪽에. 아, 이게 용도 있나 보네, 이 게임. 용은 어떻게 잡지? 야, 막말로 지금 길, 지나가는 노상강도 하나 잡기도 빡센데, 이 게임이. 와, 용 잡는 게 가능한가? 길이 멀어. 뭔 소리야? 어, 저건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미스비인가? <laughs> 야, 이제 미스비 그냥 대놓고 사람 때리는구나. 원래 원작게임에서 미스비 되게 순했는데. 와, 왜 이렇게 쎄? 와, 미스비 짱쎄. 냉기 데미지도 있어, 심지어. 아, 죽었네. 야, 제스파 어디서 뭐 하냐, 이거. 와, 개쎄. 아니, 뭐, 위스프가. 오, 씨. 뭐 있냐? 아, 만화 소은 아. 나 이거 언제 얻었었대? 아, 얘네 만화도 빨아가는 거야? 와, 미쳤다. <laughs> 와, 위스프. 위스프가 짱 무섭다, 이거. 아니, 괜히 내렸네. 내리, 내리지 말걸 그랬다. 이 어, 상자 있다. 설마 제스파 죽은 거 아니겠지? 마법 불빛? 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안 쓰겠지만, 서도 이제 직진하면 되겠네. 얘 어딨냐, 제스파? 이거, 혼자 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이 퀘스트. 그리고 엔드랄 이건 대기도 없잖아, 이 게임은. 아이 제스파 어디 갔냐? 죽었나? 아 저것도 데려와야되겠다 야 어디갔어 어디 떨어져가지고 혼자 생수하고 있냐 이거 제스파야 제스파자 제스파야 얘 멈춰있구만 이거 어디 꼈나본데? 어디있어어디있어 안보이는데? 오, 설마, 어, 안 죽었지? 제스파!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오! 아니, 나를 왜 기다려, 임마. 같이 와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왜안오나 있네? 이길 아니야? 이게 맞잖아. 잘따라오시라고요 아니, 왜 은신해서 따라와? 뭐 하는 놈이야, 이거? 에헤이. 아이, 말 내려, 내려. 아, 진짜. 진짜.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뭐 하는 거야, 저거. 온거 주춤하게. 아니, 부르기를 왜 해. <laughs> 아니, 지금. 지금 뭐 전투, 중, 전투 중인 줄 아시나, 저게? 스프 먹어야지. 아, 이거 버그 걸렸네. 저거 어떻게 풀더라, 저 버그? 아, 이래가지고 느린 거였구나, 따라오는 게. 내가 은신하면 되나? 아, 됐다. 아니! <laughs> 은신하지 말라고! 잠깐테 때려야 되나? 은신하지 마시라고요 에? 와, 말 오지게 안 듣네. 그냥 저대로 데리고 댕겨야 되나? 와. 오반데 이거. 아, 이게 길이 아니지. 길 아닌 데로 가면 안 따라오니까. 여기 어떤가? 와, 저거 반성하겠네. <laughs> 게임을 껐다 키면 되나? 아, 이거 은은실 모드 돼 가지고 인공지능이 이상해졌나 봐. 잘안 따라와. 아얘왜 어, 이러냐 아니 좀 그만 아 적당히 좀따라오라 아니 그게, 아니, 그게... 후... 아니, 말을 하지 말자 뭐, 알아서 잘 하겠지? 좀 다소 느리고 답답한 아이, 아니지만은 알아서 잘할거예요 마치 팀게임 할때 우리 팀원 보는 심정으로 아니 왜또시체를 수색질이야 오라고요 수색하지 말고 오라고! 이거 답이 없는데? 얘가 그냥 올 생각을 어, 접었는데, 그냥? <laughs> 아! 진짜! 야, 어딨어? 야, 이거 마지막으로 세이브한 게 여긴데? 근처에 없냐? 와, 야 이거 어디부터 다시 해야 되냐? 1시 22분, 28분. 와, 진짜 말도 안 돼. 와, 이건 내 잘못도 아닌데. 이걸 이렇게 다시 시켜 버리네. 아니, 그럼 어떡해? 위스프를 죽이지 말아야 되나? 아니, 뭐야 이거 또왜 이렇게 또. 어디였죠? 아. 와, 진짜 똥게임이구만. <laughs> 역시, 버그 만게임으로 만든 게임답게 버그가 정말 많네요. 네. 잘 봤구요. 뭐, 두 번은 안 그러겠지? 이게 아마 말을 타서 문제인 것 같아. 말을 안 타면 괜찮아질 것 같아. 에 어디였지? 서부 절벽. 아. 이걸 이렇게 뺑, 이걸 이렇게 뺑뺑이 돌려버리는구나. 와, 이거 언제 다시 하지? 그래도 멀진 않으니까. 아, 어, 열 받는 거. 하지만 화내지 않, 화내, 방송에서 화내면 안 되기 때문에 음, 됐다. 자, 이제. 이제 좀그 간간히 저장을 하면서 가야 되겠어. 따라오는지 잘 보고 저장을 철저하게 하면서 가야 되겠어요. 말도 타지 말고. 음. 아마 온 신경을 뒤에만 집중시켜야 될 듯. 오 방금 벌 소리 극혐이다. 방금 벌 소리 약간 모기 소리 같았어. 벌이 저런 소리 안 내지 않나? 벌은 저렇게 얇게 에이 가는 게 아니고. 좀 굵게, 슥, 이러지 않나? 내가 군대에서 겪어본 바로는 그럴 텐데. 이게 맞을래나? 뭐야? 공 죽었어? 너안 죽었잖아. 올라리 뭐야? 얘왜 죽었냐? 어이? 아, 이건 내가 경험치 얻어야 되는데. 너또 운신해서, 너또 운신해서 오지 마라. 좋았어. <더> 뭐지? 곰왜 죽었지? 아, 내가 아까 고생했다고 보상으로 죽어졌나 보다, 곰이. 아, 친절하네. 되게 친절한 곰이네. 어, 야, 그래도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좀 살맛이 나네요. 야, 그럼 미습들도 죽어져 있었으면 좋겠다. 미습들도 내가 지금 가봤는데 죽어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 정말, 더불어 사는 세상이 표본이 될것 같아가지고 되게 마음이 훈훈해, 훈훈해질 것 같거든요? 2018년 초에. 과연 죽어 있을 것인가. 너잘 따라와라잉. 잘 따라와라잉. 저기 위습 있거든?